안녕하세요. 저 AI 시스템 팀 여해동입니다. 지금부터는 on-device AI 개발 환경인 On-Device AI Studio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AI Studio가 필요하게 된 배경을 소개해 드리고 AI Studio가 제공하고 있는 기능들에 대한 자세한 소개를 하나씩 진행하겠습니다. 자, on-device에서 AI 기능에 대한 내용을 배경으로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초창기에 on-device에서 AI 기반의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기능별로 특정 기능을 잘 하도록 full fine-tuning된 각각의 개별 모델을 단말에 탑재하는 형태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후에 AI 기능별로 요구되는 정확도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서 모델의 크기는 증가했고 기능의 개수 또한 늘어나면서 단말 storage를 점점 많이 차지하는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고성능의 생성형 파운데이션 모델을 단말에 탑재하고 그 파운데이션 모델을 각각의 AI 기능에 맞게 adaptation 하는 형태의 구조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갤럭시 AI 폰 이전에 시도하지 않았던 LLM FM 탑재를 통해서 다양한 AI 기능 확장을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on-device LLM을 기반으로 한 기능별 adaptation을 위해서는 LoRA 학습이 필수적으로 필요했습니다. AI 기능 개발자는 먼저 원하는 기능에 대한 정의부터 시작해서 다량의 학습 데이터를 준비하고 학습된 결과물을 평가할 기준을 마련하는 것을 시작으로 학습 데이터를 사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LoRA를 학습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이렇게 학습된 모델을 양자화하고 최적화하는 단계를 거쳐 모델의 성능이 원하는 수준에 이르렀는지를 다양한 방법으로 평가를 진행하게 되죠. 필요에 따라서 test case를 보강하는 단계부터 다시 시작하거나 학습 데이터를 보강하고 재학습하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생성형 모델 기반의 AI 기능 개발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데 도움을 주는 AI Studio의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AI Studio는 생성형 AI 모델을 활용해서 개발자가 원하는 AI 기능을 개발하는 단계 전반을 지원하는 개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델의 추가적인 학습 없이 프롬프트만으로 AI 기능을 개발할 수 있는 Prompt Studio, 앞서 소개해드린 LoRA 학습 및 최적화 학습 파이프라인을 지원하는 Adapter Studio, 마지막으로 adaptation 된 결과를 확인하고 성능을 측정하는 단계를 도와주는 Evaluation Studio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Prompt Studio입니다. 갤럭시 S25에 탑재된 기존 LLM 대비 훨씬 복잡한 지시 준수가 가능한 모델을 이용해서 LoRA 학습 없이 프롬프트만으로 AI 기능을 개발할 수 있게 합니다. 개발자는 프롬프트 template을 통해서 쉽게 few-shot prompting과 같은 기법을 사용해 AI 기능 동작에 필요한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즉각적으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준비 및 LoRA 학습이 필요 없는 이 방법은 자연스럽게 개발 생산성을 높임으로써 좀 더 다양한 신규 AI 기능을 빨리 POC할 수 있도록 개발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프롬프트 최적화를 통해 개발자가 직접 작성한 프롬프트보다 우리 LLM에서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제안해 주기도 하고, prompting에 익숙하지 않은 비숙련 개발자들도 쉽게 AI 기능 개발을 시도해 볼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롬프트 preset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Adapter Studio입니다. On-device LLM 크기 제약으로 많은 AI 기능들이 프롬프트만으로는 상품화에 필요한 높은 성능 요구사항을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개발자가 LoRA를 학습해야만 하는 경우가 될 텐데요. 이를 위해서 Adapter Studio는 파운데이션 모델을 기반으로 언어 및 multimodal LoRA를 자동 학습하는 파이프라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발자가 복잡한 학습 절차를 일일이 제어하지 않아도 되도록 자동화된 학습 파이프라인을 제공하고 학습 진행 과정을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하는 Adapter Studio를 사용해서 개발자는 LoRA 학습 전반에 필요한 다양한 기법을 사용해서 쉽게 어댑터를 개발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LoRA를 학습해서 AI 기능의 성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많은 데이터를 사용해서 학습, 최적화, 평가한 후에 다시 성능 향상을 위한 데이터를 보강해서 학습하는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특히 갤럭시 AI 경우는 다국어 지원을 위해서 언어별 데이터 확보도 필요하고 성능 개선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고품질의 데이터를 보강해줘야만 합니다. 결국 데이터가 모델의 성능을 좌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 됩니다. AI Studio는 LoRA를 학습하는 데 가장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고품질의 학습 데이터를 확보하는 부분을 자동화해 줍니다. 개발자가 개발하려고 하는 AI 기능에 대한 정의와 평가 기준과 함께 시드가 될 소량의 데이터를 만들어주면 AI Studio는 대형 모델을 teacher로 해서 데이터를 자동으로 증강하고 증강된 데이터가 LoRA 성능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계속 분석하면서 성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증강 데이터를 증류하는 과정을 되풀이함으로써 고품질의 합성 데이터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On-device AI를 개발할 때 서버용 어댑터를 개발하는 절차와 가장 크게 차이 나는 부분이 지금 소개해드릴 양자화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Adapter Studio에서는 모델 학습 이후에 자동화된 양자화 및 최적화 과정을 수행하게 됩니다. 양자화는 크게 PTQ와 QAT가 주로 사용되는데, PTQ는 양자화 이후 추가 학습이 필요하지 않아서 수행 시간이 짧은 장점이 있지만 모델에 따라서 양자화 이후에 성능 열화가 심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추가적인 QAT 과정을 통해서 양자화 이후 성능 열화를 보완하는 학습을 추가로 더 해줘야 합니다. AI Studio에서는 이런 양자화를 자동으로 수행해서 칩 vendor의 중립적인 양자화 모델을 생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AI Studio의 기능은 모델 evaluation 기능입니다. 생성형 모델의 경우 모델을 개발하는 것만큼 모델을 잘 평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Evaluation Studio는 텍스트뿐만 아니라 음성, 이미지 입력까지 현재 갤럭시 AI에서 지원하는 대부분의 multimodal 입력들에 대해서 모델 성능을 평가하기 위한 다양한 평가 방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형 저지 모델을 사용한 자동화된 평가 방식이나 사람이 직접 눈으로 결과를 확인하는 정성평가 방식 등을 지원하고 최종 단말에 탑재된 양자 모델의 성능 평가 단계까지 성능 변화를 추적할 수 있게 됩니다. AI Studio의 현재 모습에 대한 소개는 다 한 것 같은데요. AI Studio의 미래의 모습은 어떨까요? 현재 텍스트 중심으로 지원되는 합성 데이터 자동 생성 부분을 multimodal로 확장해서 갤럭시 AI가 좀 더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또한 아직도 개발자의 역량에 따라 품질이 좌우될 수 있는 평가 프롬프트 작성 부분을 자동화하거나 좀 더 실사용 데이터와 유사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어 체감 성능을 높일 수 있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적으로 다국어에 익숙하지 않은 개발자들을 위해서 다국어 성능 확보를 지원하는 기능을 보강할 계획입니다. 자, 사전 질문을 통해서 좋은 질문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 중에서 AI 미래나 AI 반도체에 나아갈 방향과 같이 거대 담론에 대한 질문들을 죄송하게도 제가 답변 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서 두 가지 practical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현재 가장 안정화되고 좋은 모바일 기반 AI 모델 framework는 무엇인가? 이전까지 TensorFlow Lite를 사용했는데 Torch 기반 모델들을 TFLite로 변환하는 등의 번거로움이 있었다. 보통 모바일은 안드로이드 기반인데 자체 framework를 사용하는 것인지 혹은 구글 framework를 사용하는 것이 궁금하다라는 질문이었고요.
저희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것들 중에 가장 좋은 만능 스위스칼 같은 것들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학습할 때는 학습 환경이나 요구 사항에 따라서 뭐 PyTorch를 사용하거나 TensorFlow를 사용하거나 뭐 상황에 맞게 사용하고 있고요. 다양한 학습 framework를 사용해서 개발된 모델들을 특정 환경에서 구동하기 위해서 모델을 변환하는 작업들을 현재 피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ONNX가 호환성 확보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 모바일 단말에서 모델을 구동하는 framework는 자체 개발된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경우는 단말 환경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CPU, GPU, NPU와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 모델을 구동해야 하는 요구사항들이 발생합니다. 이런 멀티 기기에서 효율적으로 AI 모델을 구동할 수 있는 framework 중 일부는 Tizen을 통해서 일부 공개된 부분도 있으나 아직 공개되지 않은 부분들이 더 많습니다. 삼성 리서치가 개발한 AI runtime framework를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해 보시고 같이 개발에도 참여하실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장단기적으로 발전에 있어서 극복하기 어려운 난제를 꼽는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저희가 겪고 있는 가장 큰 난제는 사실은 on-device LLM은 GPT 수준의 대형 모델을 경험하고 있는 사용자의 기대치를 만족시킬 수 있는 만큼의 능력은 아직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사용자에게 보다 더 높은 수준의 AI 경험, 즉 서버형 모델에서의 경험, 그 이상을 resource 제약이 명확한 단말에서 제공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점이고 저희도 계속 노력해야 하는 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전 질문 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On-Device AI Studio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